이번엔 판테온으로 다리우스 상대하는 영상이고요. 다이아에서 마스터 구간이고 룬은 이렇게 들었습니다.
모두 나의 편이다.
다리우스를 상대할 때 이 부시를 선점해야 라인전이 편해집니다. 만약 다리우스가 먼저 이 부시를 선점하게 되면 차후 근거리 minion을 챙겨야 할 때 다리우스가 1렙에 W 스킬 찍고 유체화 키면서 뒤잡는 딜교할 수 있어요. 그럼 딜교에서 크게 치고 대체로 spell도 같이 빼야 하는 상황이 나와서 minion 첫 wave끼리 맞붙기 전에 라인에 도착해서 다리우스가 1렙 부시 대기 못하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서로 1렙에 Q스킬을 찍고 극초반 서로 farming하는 구도를 유도하는 게 판테온에게 좋아요. 왜냐면 판테온 Q스킬 cool이 더 짧고 사거리도 길어서 견제하며 farming하기 크게 어렵지 않은 상성이기 때문에. 근데 판테온 Q스킬이 광역 판정이라서 다리우스를 견제한답시고 상대 minion에 Q가 많이 묻게 될 경우 밀리는 라인이 형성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6렙 이전 초반 구간에 밀리는 라인이 만들어지면 다리우스가 솔킬각을 노려보기도 편해지고 갱 압박도 심해져서 라인을 당기되 딱 이렇게 타워 앞에 걸치는 라인을 만들면 베스트예요. Q 견제하다 몸이 앞으로 좀 쏠려서 다리우스 Q를 맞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라인 freezing하긴 어렵게 돼서 타워 안으로 라인이 모두 들어왔기 때문에 차후 밀리는 라인이 형성될 텐데 이런 경우엔 최대한 slow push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아군 minion이 거리상 먼저 도착을 하겠죠. 그렇게 쌓인 minion들을 활용해서 템 사서 복귀하는 다리우스 상대로 라인을 상대 타워로 밀어넣고 귀환하기 수월해지고, 지금처럼 부시 대기하고 있는 경우에도 역시 쌓인 minion들을 활용해서 유리한 딜교를 하기도 편해지게 돼요.
신이라는 존재들 결국 우리 인간 메아리에 불과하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유체화 spell을 들었는데 취향에 따라 점화를 드셔도 괜찮고 텔포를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그럼 spell에 따라서 초반 라인전 디테일이 달라지기 때문에 혹시 궁금하시면 댓글로 질문 남기시면 열심히 답변드리겠습니다. 다리우스를 잡고 나서 라인을 밀어야 좋은 상태였기 때문에 킨드레드 도움받아서 밀고 귀환을 찍으려고 했는데 라인 push 속도가 살짝 부족했기 때문에 타워 앞에 애매하게 걸쳐서 귀환 취소하고 최대한 밀어넣으려고 했는데 그 사이 다리우스가 도착했고 역으로 freezing 라인을 잡았어요. 이러면 전턴 다리우스를 잡아내긴 했지만 판테온이 라인 복귀하는 동안 다리우스가 손해를 메꿀 수 있게 되고요.
저렙 구간 라인전 때 라인을 아군 타워 앞에 걸치는 걸 목표로 살짝씩 당겨지게 유도했었죠. 그러면 솔킬 각도 잘 안 잡히고 상대 정글 갱은 흘리기 편해지면서 동시에 갱 호응하기 편한 라인 위치가 만들어지고요. 그렇게 여러 변수를 최대한 편하게 넘길 수 있는 라인 상태를 만들어서 초반을 넘기고 궁을 배우고 나면 판테온이라는 챔프의 장점이 드러나는 시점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 판테온 하실 때 다리우스는 궁을 배우면 딜이 훨씬 세지고 심지어 판테온 궁극기는 1대1에서 위력적이지 않으니까 마음이 급해지실 수 있는데 전혀 조급해 하실 필요 없어요. 판테온 입장에서 1대1에서 킬을 내기 위해서 혹은 편한 파밍을 하기 위해서 딜교하며 킬각 내는 걸 목표로 라인전을 진행하게 되면 다리우스 궁극기가 당연히 부담스럽지만 반대로 다리우스 입장에서도 킬각을 잡지 못하면 쿨마다 궁으로 top에 복귀하는 판테온의 프리 파밍을 막기 힘들게 됩니다.
중요하지 않소. 인간을 위해 싸우.
그렇다고 판테온이 1대1에서 쉽게 밀리는 것도 아니고요. 방금의 킬 장면은 아군 정글 킨드레드가 bottom의 모습을 보였고 판테온은 타워의 들어온 라인을 받아먹어야 하는 상황이니까 다리우스 입장에서 편하게 overfarming할 수 있는 근거가 생겼고, 그렇게 타워를 넘어서 라인을 먼저 지우게 되면 또 한번 판테온은 라인을 받아먹어야 하는 구도가 나와서 다리우스는 그 사이 이득 보고 귀환할 수 있는 턴이 생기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궁을 배웠기 때문에 1대1에서 강한 타이밍인 다리우스가 타워 골드까지 채굴하고 귀환을 하려고 했고, 저는 다리우스를 때리며 정복자 스택을 쌓았고요. 이때 다리우스가 이 grab Q스킬 끝자락 맞추는 기본 콤보 의식해서 순간 거리 좁힐 수 있는 W stun을 아끼고 있었고, 다리우스는 EQ 연계하는 것보다 판테온 무적을 경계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무적으로 궁 흘리지 못하게 그랩하며 평타 이후 풀 스택에서 궁 사용한 거예요. 차후 라인 밀어넣고 귀환했는데 먼저 때리고 시작했는데도 다리우스 궁 때문에 조금 위험했죠. 방금처럼 1대1 딜교할 때 판테온 궁은 활용하기 어려워서 1대1 구도만 놓고 보면 다리우스가 확실히 유리한 점이 많은데,
흑백일 것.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판테온은 이렇게 로밍용으로 궁을 써서 타 라인을 풀어주는 식으로 캐리 메이킹 하는데 장점이 있는 챔프고, 차후 라인전에서 파밍하는데 문제없는 정도만 되면 이후 중후반 운영 때 텔을 안 들었음에도 궁을 통해 사이드 운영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후반으로 갈수록 마음이 급해지는 쪽은 오히려 다리우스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저는 라인전은 반반 가는 걸 목표로 하면서 다이브 라인이나 아군 타워 앞에 걸치는 라인을 만들어서 갱으로 있거나 다리우스가 방심할 때 킬각을 노려보는 식으로 자주 하고요. 중후반에 들어서면 궁을 통한 사이드 운영으로 최대한 이기기 좋은 구도를 만드는 데 집중합니다. 그리고 다리우스 상대하실 때 이런 상황에 조심하셔야 하는데 라인 밀어놓고 다리우스가 귀환하기 위해 뒤로 빠졌죠. 이때 라인 빠르게 지우고 귀환할 생각으로 스킬을 난사하게 되면 다리우스가 집 안 찍고 부시 대기하고 있는 경우에 킬각이 잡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라인을 밀다가 정글한테 뒤를 봐달라고 하고 빠르게 라인 미는 걸 선택했고요. 근데 다리우스가 대기하고 있을 것 같은데 방금처럼 도움을 못 받는 상황이라면
하늘에서 보이는
궁을 통해 라인 복귀하는 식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저 하늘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겨주마.
판테온이 궁을 활용해서 중후반 운영 때 장점이 있기 때문에 상성 차이를 통해 라인전에서 이득을 내야 하는 다리우스가 유체화 활용하면서 킬각을 잡아보려고 했어요. 근데 저는 원래도 점멸 유체화를 자주 선택하기 때문에 맞스펠 교환하며 역으로 솔kill 낼 수 있었고요.
아, 이게 한 방이야? 아, 그러네. 이게 한 방이네.
이때 W stun 먼저 쓰고 차후 E 무적으로 딜 받아내려고 했는데 한방에 녹아버렸고 킨드레드까지 잡혀버려서 헤카림이 top 정글 제압골드를 가져가며 크게 이득 본 상황인데 차후 사이드에서 다리우스 솔kill 한번 더 내고 라인 푸시하다가 궁 로밍각이 나왔다고 판단해서
집중하세요.
미드 벨코즈는 잡혔지만 크게 이득을 가져갔고요. 보통 이즈리얼까지 잡기는 어려웠을 텐데 유체화를 들었기 때문에 추격하기 굉장히 편한 상황이었고, 템은 치감칼 섞으면서 1코어로 월식 올렸고 다리우스 상대로 판금장화 올리는 게 크게 의미가 없다고 판단해서 쿨감신 완성하고 2코어로 화공펑크 사슬검 올리고 있어요. 반드시 유체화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괜찮은데 판테온은 중후반 사이드 푸시하는 운영을 자주 하죠. 그때 유체화를 선택했다면 궁극기를 활용해서 이니시를 열거나 상대 이니시를 맞받아칠 때 포지셔닝하기 굉장히 수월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확실히 1대1 구도에선 다리우스가 유리한 상성인데다 전턴 궁 합류했을 때 유체화가 빠진 상황이라서 아예 거리를 내줬으면 안 됐는데 잡혀버렸어요.
반드시 우뚝 일어설 것이다.
차후 사슬검 완성시키고 3코어로 스테락 올리고 있습니다. 스테락 자체가 판테온에게 어울리는 템이기도 하지만 다리우스같이 고정 데미지를 입히는 챔피언을 상대로 스테락 피뻥 효율이 좋은 편이라 자주 선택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궁이 활성화된 채로 사이드 푸시 운영하고 있죠. 그러다 합류각이 나와서 궁으로 붙어줬고요.
흔들리지 마라. 사 엘사 티리.
다리우스 역시 사이드에서 푸시 중이었다면 수싸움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한타를 이길 확률이 높았고 대형 오브젝트 대치때나 시야를 같이 잡는 타이밍 등 다리우스가 본대에 합류해 있을 땐 판테온만 사이드에서 계속 성장하면서 타워 철거 압박도 주면서 무조건 합류각을 보는 게 아니라 사이드 CS를 라이너가 꾸준히 챙기면서 또 동시에 상대는 사이드 CS를 버리며 반 올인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유리한 선택지만 골라서 운영하기 편해집니다. 스테락 완성시키고 4코어는 대천사 올리고 있고요. 이건 1대1에서 다리우스가 강한 거 오케이. 그래서 사이드에서 1대1 싸움은 안 해줄 거야. 네가 본대에 합류했으면 사이드에서 고속도로 낼 거고 네가 사이드에 있으면 궁으로 본대 합류해서 한타 터트릴 거야 라는 느낌으로 사이드 1대1 싸움 응해주지 않으면서 한타 할 때 이 무적 스테락 피뻥 초시계에 이은 수호천사 부활 효과로 확실한 핑퐁을 하기 편하게 선택한 템트리입니다.
사 엘사 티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인간 등에 짊어진 이 두려움, 바로 우리를 정밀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제 영상을 보고 무조건 따라하시기보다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춰서 참고해서 사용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여기까지 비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